안녕하세요, 장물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레고로 변신 로봇 만들기를 할 건데요. 이게 어려운 부품 5개가 들어갔는데 그런 5개는 제가 쉬운 부품으로 만드는 방법도 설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일단은 변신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걸 로봇 형태 보여드리고 얘가 변신을 한 형태를 보여드릴게요. 변신 방법은 이따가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응? 아, 잠시만요. 잘못해버렸네. 해가지고 하고 됐습니다. 이렇게 변신을 하면 자동차라고 생각해도 되고 보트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뒤에는 보트 같고 앞에는 뭐 자동차 같고 옆에는 뭐 또 자동차 같고 뒤에는 이렇게 아니 아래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풀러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하나 남았다. 자, 근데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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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게 있는데 그게 3개 필요합니다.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이 부품에다 이 부품을 이렇게 착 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한 개짜리 브릭을 여기에, 이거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이 두 개짜리를 여기에 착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브릭을 여기에 착 꽂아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세 개짜리 두 개를 준비해서 이 세 개짜리 보이시죠? 네, 보이시겠네요. 이 세 개짜리를 여기에 착, 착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보이시나요? 그 다음엔 여기에다가 이 가운데 아까 해놓은 희귀품을 해놓은 거 그거를 여기에 착 붙인 다음에 네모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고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이 부품을 이거를 이렇게 착 붙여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에다가 이 돼지코 같이 생긴 것을 이렇게 양쪽에다 붙여줍니다. 그 다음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개짜리를 두 개 붙여줍니다. 한쪽에 두 개. 한마디로 여기에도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뭔가 근육같이, 뭔가 근육처럼 생긴. 그 다음에 이 어몽어스 브릭을 이렇게 꽂은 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꽂아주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또 여기에 어몽어스 브릭에 또 껴주고 내리고, 그리고 이 한 개짜리 동그라미를 여기 방금 내린 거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이거를 붙여주고 이렇게 왜 안 껴져? 됐다. 이렇게 다시 내려주고, 여기 이제 다리 부분을 만들 건데요. 이제 이 빨간색을 양쪽으로 뻗어 있는 걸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파란색 한 개짜리 두 개를 준비해서 여기 옆에다가 탁, 탁 꽂아줍니다. 그 다음은 여기다가 똑같이 이거를 또 어몽어스 브릭을 이렇게 붙여주고, 얘네들 두 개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를 이렇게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거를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제 변신 모습을 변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와 여기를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내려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려줍니다. 그 다음은 이번엔 발을 빼고 여기로 빼주고 그 다음에 내려줍니다. 이렇게 발을 내려줍니다. 이렇게 됐는데 일단 그 다음에 여기로 옮겨야겠죠? 얘네 이쪽을 보고 있는 거를 이거를 돌려주고 그러면은 여기 뒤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눈 있잖아요. 눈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 다음은 여기 마지막으로 가슴 부분에 레이저 같은 게 나올 것 같은 곳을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잘 씁니다. 아주 잘 씁니다. 자, 이제 어려운 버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것도 똑같이 풀을게요. 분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부품이 필요한데요. 아까하고 똑같은데 여기서 희귀품을 바꾸겠습니다. 이거와 이거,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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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네들을 다 모아주고 희귀품을 일단 이렇게 살짝 밀을게요. 죄송한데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바꿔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짜리 바꾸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두 개짜리로 그리고 얘를 이거와 이걸 바꿔주고 이거를 이걸로 한 개짜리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또다시 이거 두 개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바꾸는 건 끝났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얘에다가 얘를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은 얘를 이 두 개짜리를, 이거 이 두 개짜리가 아니라 여기 있는 두 개짜리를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자, 달라진 거 아시겠죠? 여기에가 있어야 된다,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엔 얘를 또 이렇게 생긴 거를 여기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여기에 껴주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일단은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3개짜리를 똑같이 붙여주겠습니다. 3개짜리 붙이고 여기를 마찬가지로 3개짜리 붙이면은 이렇게 되죠. 어두운 색이어서 살짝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 다음은 이렇게 빨강색 이렇게 바퀴같이 붙여주고 여기를 똑같이 바퀴같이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붙여줍니다.
탕탕. 그 다음에 이거 세모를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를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한 개짜리를 이렇게 한 곳에 두 개씩 한 개짜리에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은 아까는 여기에 이런 어몽어스를 꽂았잖아요. 이번에는 이걸 꽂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꽂거나 이렇게 꽂거나 상관이 없는데, 이따가 다리도 길게 해야 돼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는 방법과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일단 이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깨를 꾸민 것처럼 어깨 장식처럼 할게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거를 여기에 달아주고, 이렇게 동그란 거를 붙여주고, 이렇게 돌려서 해주고, 아, 잠시만요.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변신했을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똑같이 여기에 팔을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거를 붙여주고, 으짜, 이거를 또 다시 붙이면 오이씨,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여기 다리 부분 똑같이 만들게요. 이렇게 아까 그 희귀품을 넣었을 때 버전을 만들지는 않아서 보셨으면은 대충 방법은 아실 거예요. 거의 다. 그 다음에 얘를 붙여주고 여기에 또다시 붙여주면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엔 이렇게 얘하고 얘를 또 여기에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하고 여기를 똑같이 여기에 붙여주고, 그 다음에 아까 발을 이걸로 썼거든요. 이번에는 이거 두 개로 합쳐서 이렇게 탁 해주면은 이렇게 붙여서 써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똑같이 붙이고 예, 붙이고 하면 완성인데 희귀품 버전으로 하면 잘 빠지지는 않아요. 얘 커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보트로 만들 거면은 보트인가 자동차인가로 만들면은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서 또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되는데 아까 희귀품 버전은 이게 여기 아래 닿았지, 이게 잠시만요. 이게 맞추고 여기에 아래 닿았지만 이번에는 희귀품 버전이 아니어서 살짝 떠요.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변신은 끝입니다. 변신은 로봇을 이걸 빼고 그 다음에 로봇으로 변신해 볼게요. 이렇게 여기를 빼고 빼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걸 다리를 똑같이 아까처럼 똑같이 돌려줍니다. 그 다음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을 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똑같이 돌리면은 이렇게 로봇 완성입니다. 아까보다 크기가 커졌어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변신까지 끝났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칠게요. 그리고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